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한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한 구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나라의 민족이 우리의 생각을 함부로 잘못된 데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이 참된 진실만을 의지하고 그리고 붙잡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흔들리는 세상의 세태 속에 나를 맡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들춰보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별하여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정말 더 협력하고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망이 되는지 몰라요. 모든, 모든 거짓은 사탄 마귀로부터 비롯된 거거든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그는 거짓을 행하는 자니 처음부터 거짓말장이에요. 거짓의 아비다. 사탄 마귀가 이 땅에 와서 거짓을 퍼뜨렸습니다. 진실인 척 말을 하면서 진실이 아닌 거죠. 네가 이 열매를 따먹으면 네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자, 열매를 따먹었더니 하나님처럼 됐나요? 눈은 밝아진 것이 있었어요. 죄악의 눈이. 밝아진 것도 좋은 쪽이 아니라 더럽혀진 쪽으로. 그러나 하나님처럼 되었나요? 피조물이 하나님 될 수 있을까요? 그럴듯했어요. 야, 하나님이 다 먹게 했는데 저거 하나 못 먹겠지. 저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니까 못 먹게 한 거야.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럴듯합니다. 말 그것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그럴듯해요. 얼마나 그럴듯한지 몰라요. 그 얘기를 듣고요, 선악과를 딱 쳐다봤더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할 만한 나무인지라 이래 있다고요. 그 얘기를 듣기 전까지는 그것이 그렇게 탐나지 않았는데 진실인지 알았는데 요즘에 보도 보세요. 보도가 먼저 나와요. 거짓말이 먼저 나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다 그런 줄 알아요. 그러고 보니까 진실을 얘기해도 거짓이 돼버려요. 시대가 그렇게 돼버려요. 없는 것도 조작해서 만들어내요. 녹음도 조작해서 만들어요. 야, 이, 이 세상에 우리가 따라갔다는 우리는 완전 망하겠구나. 망하겠구나. 잘못한 사람은 벌 받아야지요. 그러나 없는 것을 왜 거짓을 만듭니까? 이건 아니에요. 근데 세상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 오셨어요. 이 땅에 예수님. 그 오신 분을 오실 때 아들을 낳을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아들은 마리아의 아들로 온 거죠. 그러나 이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냐 사람의 아들이냐 이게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요, 이 땅에 마귀가 이미 세상 임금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이 세상 임금은 마귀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이 세상의 대장이에요. 그, 그가 이 세계를 지배하기 때문에 거짓 것이 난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진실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성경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고 종교 우두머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다 거짓을 아비로 자기도 지옥 가고 남도 지옥 가게 만들고 있었어요. 성경을 사용해서. 오늘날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어떤 데 가면은요, 이 말씀을 듣는데 이 말씀이 들어도 안 들어도 상관없는 말씀, 그런 말씀을 듣습니다. 삼십 년, 사십 년을 다녀도 들어도 안 들어도 뭐 들으면 뭐 좋겠지 이 정도로. 안 들어도 별 무리가 없이. 그러려고 목사 세운 거 아닙니다. 목사는 결국에 성도를 온전케 해서 천국 데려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회개하게 하여서 천국 데려가게 하는 일이 목사가 하는 일이라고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정확히 알려주고 무엇이 거짓인지를 알려주고. 그런데 다 성, 성경만이 아닌 어떤 이 에, 교리들 이런 것이 거짓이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거짓 진실인 줄 알아요.
진리를 얘기해도 에이 저것이 진리까? 성경을 얘기했는데도 아, 나, 내가 경험을 믿으려고 그래. 아, 내가 과거에 그렇게 들었고 내가 그렇게 배웠는데 다 내려놔야 돼요. 예수님 말씀 아니고서는 다 가짜입니다. 목사들도 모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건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목사가 된 이상 나는 오늘 죽어도, 저는 오늘 죽어도 진리의 말씀만을 얘기하다가 가야지. 목사가. 목사 할 일이 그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 세상은요, 거짓이 난무해요. 그래서 그 거짓 난무하는데 참 진리, 이 거짓 난무하는 것을 어둠의 세계라고 했어요. 흑암에 앉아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빛이 오셔 참빛, 그 세상에 오는 빛이 있어서 빛이 비치니까 어둠이 뭔지 드러나는 거죠. 자기의 부패가 드러나니까 더 악랄하게 달려드는 것입니다. 거짓을 말하, 거짓을 말하는 자는 진리가 오게 되면 더 악랄하게 달려들어요. 예수님 죽이려고 온갖 종교 지도자들이 다 모아면서 결국에 삼 년 반, 사 년도 못 채우고 예수님 죽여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누구냐? 예수님은 왜 그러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요, 하나님이란 말이고요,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은 사람이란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송아지가 새끼를 낳으면 송아지인데요, 송아지도 소죠. 독수리가 알을 낳아서 깼어요. 그러면 그 새끼도 독수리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들을 낳았으면 누구예요? 하나님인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는 사람이 낳기 때문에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해지는 것이고, 예? 피조물로서 하나님 아들이라고 이렇게 칭해주는 것이지, 우리가 천국 간다고 해서 우리가 무소부재하겠습니까? 동시 존재가 되겠습니까? 다 알겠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피조물은 피조물인 거예요. 하나님이 오셨다 이 말이죠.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이 어디에 있었냐면 사람이 되어 오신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사람이 아니 되면 안 되는 목적이 있었던 거죠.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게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으로서는 안 되는 게 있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좌우지간 우리가 죄를 지어서 지옥에 가는 것을 매우 마음 아파하신 거죠. 어떻게 저것을 살려야 될 텐데. 그러나 하나님이 내뱉은 말이 있잖아요. 정녕 죽으리라. 선악을 알게 하는 땅, 나무에 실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번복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절대 번복할 수가 없다고요. 그걸 이루셔야지. 그게 하나님의 약점이라고 할까요? 그 특징입니다. 하나님 하신 말씀을 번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에 내가 그때는 좀 과하게 했다. 너희들 따먹지 말도록 하려고 내가 했는데 그냥 이번만 내가 봐줄게. 이럴 수 없는 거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한 번 하신 말씀을 실행해 하셔야 돼요. 우리하고 틀려요. 우리는 어제 얘기해놓고는. <laughs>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죽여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죽여버리면 그 지옥 가는데 하나님 마음이 아픈 거죠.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땅에 하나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진 유일한 존재 인간만이잖아요. 하나님을 닮, 닮은 데가 있잖아요. 인간이 영을 지녔고, 어? 사랑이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거룩하고, 어? 자비롭고 은혜롭고 뭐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닮았어요. 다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결국에 하나님이 선택한 것은, 아, 그래서 하나님이 법을 만들었어요. 무슨 법을 만들었느냐? 그러니까 먼저는 죄를 지으면 죽는다, 사망이다 그렇게 했는데 대신 흠없는 존재가 대신 흠없는 존재가 와서 그 죄값을 담당해서 자기가 대신 죽으면 그 죄 지은 사람은 살고 대신 그 죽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 죄 지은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하는 법을 만든 거예요. 이것이 제사법이라는 거예요. 이 제사법. 내가 죽어야 되는데 흠없는 제물을 가져서 죄를 넘기고 그를 죽이면 내가 죽어야 될 때를 대신 받았으니까 나는 살고 그는 죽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양을 가꾸고 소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제사를 드렸대. 어머 불쌍해. 내가 죽어야 되는데 네가 죽다니. 불쌍해. 미안해. 이러는데요. 그것도 한두 번이죠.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에이 죄 지었어? 야 뭐 바치지 뭐. 죄 지었어? 소 한번 바치지 뭐. 이리 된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겠어요. 왜? 이 땅에 사람이 누군가의 죄를 대신할 죄 없는 사람이 있냐 이 말이죠. 다 죄성에 갇혀가지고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도 삼 일 오 일 그러면 도둑질합니다. 위기의 상황이면 거짓말해서 모멸을 하고 거짓말합니다. 우리 인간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그 부패한 인간 중에 어느 누구가 흠없는 제물이 있냐 이 말이에요. 없어요. 결국 이 얘기를 할 때는 하나님밖에 대안이 없었어요.
그래서 근데 사람이 대신 죽어야 돼. 사람의 죄를 동물이 대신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실 수밖에 없었어요. 이 방법 위에는 방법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정한 법이 이것도 살리려고 당신이 죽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태를 빌어서 사람으로 태어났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이 공생애를 이제 삼십 년 제사장의 나이 때까지 자라셔서 기다리시다가 이제 세례요한의 안수를 받으시고 드디어 공생애를 시작을 하셨는데, 공생애를 하실 때 자신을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자신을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항상 나라고 할 때는 나를 대신에 뭐라고요? 인자라고 한다고 그랬죠. 인자, 사람의 아들이. 왜? 사람이 대신, 되어 오신 목적이, 가장 큰 목적이 대신 죽으려고 그런 거예요. 대신 피 흘려 죽으려고. 왜? 그 죄를 넘겨받아, 세례요한의 안수를 받아 죄를 넘겨받아, 인류의 죄를 넘겨받아서 대신 죽으려고. 예수님이 그 목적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 말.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인자가 온 것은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자기 목숨을 주려 합니다. 그 예수님의 관심은 인류의 죄를 대속해서 죽기 위해서 내가 사람이 되었다 라는 거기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기 자신을 인자라고 표현하기를 즐겨하셨죠. 그래서 사람의 아들이라는 것은 내가 사람 죽기 위해 왔다. 고난받고 죽기 위해 왔다. 그래서요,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이다, 인자라는 개념은 고난받고 죽으시는데 포인트가 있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 온 거예요. 그렇게 해야 대속이 이루어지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도 되시잖아요. 그렇죠? 왜? 그분은 전생이 있었잖아요. 우리는 전생이 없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기 전부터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이셨어요. 그 하나님이 육체라는 것을 입고 이 땅에 마리아에 태어났기 때문에 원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죠. 원래 하나님의 아들은 죽을 수가 없지요. 죽어도 다시 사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포인트는 뭐냐? 죽일 수가 없어요. 그분은 뭐냐면 생명이니까. 생명을 죽음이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나는 생명의 떡이요, 내가 생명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 독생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이심을 즉 이게 알려고 할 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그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생명 부활의 포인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람의 아들이라는 것은 고난받고 죽으신 우리 대신 그러려고 온 것이니까. 그래서 계속해서 인자가, 인자는, 인자가 온 것은 항상 그렇게 오셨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당신의 입으로요, 당신의 입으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한 적이 거의 없어요. 왜요? 하나님의 아들은 맞기는 맞죠. 맞기는 맞으나 온 목적이 하나님 자랑하려고 온 게 아니라고요. 내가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뻐기려고 온 게 아니라고요. 온 목적이 그렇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아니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기를 떠벌리거나 막 얘기한 적이 거의 없어요. 간접적으로 그렇게 시인하거나 간접적으로만 말했다고요. 거의. 그리고 그 얘기할 때는 생명을 얘기하려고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얘기하셨어요. 생명을 말할 때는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하나님의 아들은 생명 주러 왔다, 여기에 키포인트가 있고, 사람의 아들 인자는 죽기 위해 왔다, 이게 뭐 키포인트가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온 거에 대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떠벌린 적이 없어요. 남들이 당신 하나님의 아들 같습니다. 왜요? 하는 행동을 보고 말씀을 들어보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하고 다릅니다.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어? 귀신도 벌써 알아보고 얘기하고, 어? 얘기를 했죠. 그런데 참 삼 년 반을 제자들을 데리고 다녔는데 예수님 물어봤죠. 세상 사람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예레미야나 세례 요한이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죠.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당신은 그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 바로 내가 그런 존재다. 이를 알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 내가 하나님이란 것을 어찌 인간의 지식으로 깨달을 수 있겠느냐. 똑같은 사람인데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얼마나 기뻐, 그게 바요나 시몬아 얼마나 얼마나 기뻐. 왜? 하나님의 본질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의 그 본질이고 하나님 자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런데요, 교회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못한 존재. 하나님은 천국에 계시고 그의 아들을 보낸 것이라고 생각해서, 어? 하나님은 천국에서 탱자탱자 놀고 있고 그 아들을 괴롭힌, 힘들게 해서 죽인 그런 분으로 알려졌다니까. 이게. 이 맞기는 맞아요. 하나님이 동시 존재가 가능하니까, 사람이 되어서 온 것도 동시 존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보낸다고 해도 틀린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본질을 따져보자는 거죠.
당신이 자기, 자기 자신을 낮춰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 안 하고 계속해서 나는 죽기 왔다 인자라고 얘기했는데 그분이 죽고 딱 부활하니까 비로소 알게 된 거야. 아, 이분이 생명이고 죽일 수 없는 생명이고 이 사람이 부활이구나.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었구나. 그 다음부터 사람이라고 고백하지 못해요. 제자들이. 부활하고 딱 나니까 비로소 자기 엄마도 마리아도 당신은 나의 주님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리아도 자기가 낳지만 부활을 통해서. 그런데 오늘날에는 교회는 공생애 삼 년 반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으로 딱 멈춰 있어요. 시간 가운데, 인류의 시간 가운데, 인류의 시간이 얼마나 깁니까? 그 중에 점도 안 되는 삼십삼 년의 반의 생애로 예수님을 가둬놔 버렸다니까요, 지금. 하나님도 아니다. 하나님의 말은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항상 얘기를 한다, 이 말. 하나님의 아들이 틀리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것도 맞는 측면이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자기를 낮춰 오신 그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사람이 되어 온 걸 잊지 말라고 성찬식을 베푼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꼭 하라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날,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무엇이라고 제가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야 되고 무엇이라고 주님께 영광 돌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평생에 제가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고 우리를 위해서 사람이 되어 오신 하나님을 우리가 잊지 않겠습니다. 자랑하겠습니다. 높여드리겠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이 이렇게 오셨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은 천국의 아버지로 계시고 그의 아들만 그냥 내려보내서 십자가에 죽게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만 알고 하나님 자체인 것을 이제 부활 후에는 이미 그런 세계에 이미 들어가 있는 하나님인데도 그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어리석은 인생, 어리석은 인간의 지혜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정말 이 기쁜 나고 이 엄청난 날을 우리가 정말 축하하고 정말 우리가 자랑하고 우리가 높여드려서 우리 주님이 오실 때 아무도 축하하는 사람이 없어서 동방에서 박사를 데려다가 그리고 목자들을 데려다가 일부러 그래도 축하라도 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저희들이 알고 저희들이 마음껏 우리 주님께 정말 찬양과 경배를 드리고 뿐만 아니라 동방박사처럼 예물지어 우리 주님의 오심을 정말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번 성탄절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